Because of his conduct, they pardoned him a few years and he got out. And he got out when he was still very young, forty-five years old.
워치모조에 오신 것을 환영하며 오늘은 출소한 최악의 범죄자 열 명을 소개합니다.
Didn't like the deal that they made and had a feeling that there was more to Karla Homolka than meets the eye.
The night before I left him, he did the exact same thing to me, only he didn't kill me.
이 목록에서는 수감되었다가 풀려났지만 다시 수감된 가장 극악무도한 범죄자와 법 위반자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볼프강 아벨과 마르코 펄란. 이 연쇄살인범 듀오의 범죄는 여러 해에 걸쳐 여러 유럽 국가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아벨과 펄란, 일명 루드비히는 유럽 전역에서 열 명에서 스물여덟 명을 살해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두 사람은 불을 지르는 것을 좋아했으며 범행 현장에 파시즘을 주제로 한 전단지를 남기는 것으로도 유명했습니다. 이들의 범행은 이탈리아 북부에서 디스코장에 불을 지르는데 실패하면서 끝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은 무고한 범인이라고 주장했지만 수감되었습니다. 아벨과 펄란은 긴 형을 선고받았지만 이후 각각 석방되어 이천이십삼 년 현재 자유의 몸이 되었습니다. 솜키드 품푸앙. 태국의 연쇄살인범 솜키드 품푸앙은 이천오 년 상반기에 걸쳐 다섯 명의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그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전국을 돌아다니며 카페 가수와 안마사 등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He lures them to the best hotel in town with stories of affluence and power.
แล้วก็บอกว่าเป็นผู้จัดการเกี่ยวกับปลุกปั้นนักร้องให้โด่งดัง
그는 결국 북동부 마을 차이아품에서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Somkid Pompuang has received four death sentences and one life term from the criminal court. All but the Longpong case is commuted to life imprisonment as he confessed to his crimes and was cooperative during the prosecution.
그러나 수감 중 그의 행동은 매우 양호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형량이 십삼 년으로 감형되어 이천십구 년에 석방될 수 있었습니다. 약 칠 개월간 자유의 몸이었던 그는 여자친구인 라사미 물리찬을 살해했습니다. 폼푸앙은 다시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루이스 반슈어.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인 루이스 반슈어는 아파르트헤이트 킬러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I presume a lot of people perceive that I'm a violent person. No, I'm not violent.
아파르트헤이트는 천구백사십 년대 후반부터 구십 년대 초반까지 남아공에서 발생한 인종차별 정책의 한 형태입니다. 이 제도는 아프리카 흑인을 분리하고 소수의 백인 인구가 많은 권력을 쥐도록 했습니다. 반슈어는 이 시기에 경비원으로 일하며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많은 흑인과 혼혈인을 살해했습니다.
We always said, man, I know the law. I used to be inside the court. I know how the magistrate thinks, so I will never get caught.
End of eighty-seven, eighty-eight, I heard that there was an investigation against me.
아파르트헤이트가 종식된 후 그는 체포되어 두 건의 살인미수와 일곱 건의 살인 혐의로 수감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가 일으킨 실제 사망자 수는 백 명 정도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는 십이 년 동안 감옥에 수감되었다가 이천사 년에 석방되었습니다.
I've got a chance to start over now. All I'm asking now is give me a chance to see if I've improved, if, if I'm a better person.
니콜라이 주마갈리에프. 소련의 연쇄살인범 니콜라이 주마갈리에프는 교도소를 들락거렸습니다. 그는 첫 범죄를 저질렀을 당시 지금의 카자흐스탄에서 소방관으로 일하고 있었고 천구백칠십구 년 내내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이 사건 중 하나로 그는 정신분열증 진단을 받고 러시아의 정신병원인 세르브스키 센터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그곳에 머물렀고 결국 자유의 몸이 되어 풀려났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살인을 계속했습니다. 주마갈리에프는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에 체포되어 다시 정신병원에 수감되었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탈옥에 성공했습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다시 한번 체포되었고 그 후로도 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있습니다. 데이비드 맥그리비. 우스터의 괴물, 진짜 십삼 일의 금요일 살인마 등의 이름으로 알려진 데이비드 맥그리비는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십삼 일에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습니다.
Can you describe McGreevy to me?
He was seemed just like a normal person, really. He used to play with the children.
이보다 약 일 년 전부터 그는 친구인 클라이브 랄프와 랄프의 가족들과 함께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맥그리비는 종종 부부가 일하는 동안 아이들을 돌봐주기도 했습니다. 사월 십삼 일 밤 그는 부모가 집을 비운 사이 폴, 던, 사만다 랄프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그는 종신형을 선고받고 약 사십오 년을 감옥에서 보냈습니다.
Because he, he pleaded guilty, it was over pretty quickly, and it was a slightly anticlimactic hearing in one respect.
동료 수감자들로부터 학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맥그리비는 모범적인 수감자라는 평가를 받았으며 그의 행동도 변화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천십팔 년에 가석방으로 풀려났습니다.
He was refused parole on nine occasions, uh, and the parole board this time have decided that his risk is low enough that he could be trusted to serve the rest of his life sentence outside of prison.
칼라 호몰카, 캐나다 역사상 가장 악명 높은 이름 중 하나입니다. 구십 년대 초 두 차례에 걸쳐 칼라 호몰카와 당시 남편 폴 베르나르도는 온타리오주 길거리에서 소녀들을 납치하여 살해했습니다. 피해자의 이름은 레슬리 마하피와 크리스틴 프렌치였습니다. 그 전에도 호몰카와 베르나르도는 호몰카의 여동생 태미를 심하게 학대하고 간접적으로 살해한 적이 있었습니다. 이들이 체포된 후 호몰카는 자신이 강압과 학대의 희생자라고 주장하며 자신의 살인 연루를 경시했습니다.
If I didn't say the right thing, he'd hit me. He held knives to my throat. He told me I better watch my back. Um, he said, always watch your back with me.
그러나 증거에 따르면 그녀가 거짓말을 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관대한 형을 선고받았고 베르나르도에게 불리한 증언을 했습니다.
Never believed a word she said.
Didn't like the deal that they made and had a feeling that there was more to Karla Homolka than meets the eye.
The night before I left him, he did the exact same thing to me, only he didn't kill me.
그녀는 과실치사 혐의로 기소되어 십이 년 동안 감옥에서 복역한 후 이천오 년 출소했습니다.
Since then, she's kept a low profile, going by the name Leanne Teal. And for the past two years, she has reportedly lived in this suburb south of Montreal with her husband and their three children.
랭츠 죽음의 천사들. 비엔나에서 취약한 환자들을 돌보던 네 명의 간호조무사를 소개합니다. 발트루드 바그너, 마리아 그루버, 아이린 라이돌프는 모두 십구 세에서 이십삼 세까지 비교적 젊은 나이였습니다. 네 번째 멤버는 사십삼 세의 스테파니아 마이어였습니다. 바그너가 환자의 목숨을 앗아간 후 그 기분이 마음에 들자 다른 사람들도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천구백팔십 년대 대부분에 걸쳐 불특정 다수의 피해자에게 치명적인 해를 끼쳤습니다. 이들은 사십구 건의 살인을 자백했지만 실제 피해자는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바그너와 라이돌프는 종신형, 마이어는 이십 년, 그루버는 십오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후자의 두 사람은 먼저 출소했고 바그너와 라이돌프는 나중에 좋은 행동을 했다는 이유로 풀려났습니다. 샬린 갈레고.
She was the coldest, stone cold killer.
캘리포니아 출신의 제럴드 갈레고와 샬린 갈레고 부부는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 사이에 새크라멘토 지역에서 심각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제럴드는 좋지 않은 과거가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경찰의 목숨을 앗아간 혐의로 사형에 처해졌고 샬린과 함께 살인을 시작할 무렵에는 그 자신도 상당한 범죄 기록을 쌓았습니다. 사랑의 노예 살인마로 불리는 이 부부는 열 명의 목숨을 앗아갔고 피해자들을 착취하는 것으로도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샬린은 파트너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 대가로 형량을 감형받았습니다. 그녀는 십칠 년 미만의 징역형을 받고 천구백구십칠 년에 출소했습니다. 제럴드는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결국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But not before the bodies of Brenda Judd and Sandra Colley were finally discovered, nearly twenty-one years after Charlene and Gerald had abducted them from the fair in Reno.
아른핀 네셋. 노르웨이 간호사 아른핀 네셋은 오크달 지방자치단체의 장기요원을 관리하기 위해 고용되었습니다. 그의 임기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많은 환자들이 의문의 상황에서 죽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경찰의 관심을 끌기에 충분했고 경찰은 네셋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찰은 염화수소 메트늄이라는 마비 약물을 사용해 이십칠 명의 환자를 살해한 혐의를 인정한 네셋을 찾아냈습니다. 이 목록에 있는 많은 사례와 마찬가지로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을 수 있습니다. 그는 자백을 철회했지만 유죄가 인정되어 이십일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지만 그중 십이 년 동안만 수감되었습니다. 현재 그는 익명으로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채널을 구독하고 벨을 눌러 최신 동영상에 대한 알림을 받아보세요. 가끔씩 또는 모든 동영상에 대해 알림을 받을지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는 경우 설정으로 이동하여 알림을 켜세요.
페드로 로페즈. 안데스의 괴물이라고도 알려진 페드로 로페즈는 역사상 최악의 범죄자 중 한 명입니다. 공식적으로 알려진 피해자는 백십 명이지만 실제 피해자는 삼백 명이 훨씬 넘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Lopez relished the attention. He wasn't shy about discussing his crimes or philosophizing about life and death on camera.
그는 천구백팔십 년 납치에 실패한 후 결국 체포되었고 범행 동기에 대한 질문을 받자 어린 시절의 순수함을 훔치고 싶었다고 고백했습니다.
March nineteen eighty, serial killer Pedro Lopez led police to the burial sites of many of his young victims.
당시 에콰도르에서 살인죄에 대한 최고 형량은 십육 년이었기 때문에 로페즈는 이 형량을 받았습니다. 그는 결국 풀려나 콜롬비아로 추방되었습니다.
Because of his conduct, they pardoned him a few years and he got out. And he got out when he was still very young, forty-five years old.
그곳에서 그는 정신과 치료시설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냈지만 천구백구십팔 년에 풀려났습니다. 당국은 현재 로페즈를 다른 살인 혐의로 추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현재까지도 그는 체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